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 열네 번째 서원과 향약 이란 거 공부하겠습니다. 사 대 사화가 끝나고 많은 사림파들은 고향으로 돌아와 서원을 만들어 학생을 가르칩니다. 어, 왜 고향으로 돌아와? 어, 이제 한양에서 임금님들이 불러서 정치하라 그러면은 훈구파들 때문에 모조리 다 화를 당하니까 누가 정치를 하려고 하겠어요. 그러니 고향으로 돌아와서 서원을 만들어 학생을 가르칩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나라에서 세운 학교가 아니라 개인이 세운 사립학교를 서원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 소수서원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나중에 단무지와 소수서원 한번 다녀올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는 서원에서 공부하는 모습들입니다. 서원 원장이 된 사림파는 학생들에게 쌀, 보리, 콩 같은 것을 수업료로 받고 학생을 가르칩니다. 오늘날의 중학교, 고등학교하고 같아요. 그리고 성리학을 공부했던, 돌아가셨던 훌륭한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제사를 지냅니다. 자, 서원은 공부를 하고 훌륭한 선생님들을 제사 지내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약을 만들어요. 향약이 뭐라, 뭐냐 하면은, 음, 고향의 약속, 고향할 때 향, 약속할 때 약. 그래서 향약, 고향의 약속. 자, 서원의 원장님들은 고향 마을 사람들의 생활을 바꾸기 위해서 힘들 때 서로 위로하고 협동하고 돕는 생활을 하자. 그리고 서로 나쁜 짓을 하려고 하면은 미리미리 타일러서 나쁜 짓을 못하게 착하게 살도록. 그래서 향약이란 걸 만듭니다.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은 덕업상권, 착한 일은 서로 추천하고, 과실상규, 잘못된 것은 서로 말리고, 예속상교, 서로서로 예절을 지키자, 환난상율, 어려운 일은 서로서로 돕는다. 자, 이런 네 가지 약속을 만듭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서원. 자, 천 원짜리에 나오는 도산서원입니다. 도산서원은 퇴계 이황 선생님이 만들어서 제자들을 가르쳤고, 퇴계 이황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그 제자들이 이곳에서 또 제자들을 가르치던 그런 곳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성학십도라는, 성학십도라는 어, 그림을 남겼어요. 성학, 성리학의 십도, 열 가지의 그림. 자, 여러분들도 공부할 때 글로 쓰는 공부보다가 그림으로 어, 익히면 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님은 성학십도라는 어, 성리학의 백과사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남기셨고, 어, 그 다음에 율곡 이이 오천 원짜리에 있습니다. 이이는 강릉 오죽헌에서 태어났죠. 어머니가 신사임당이죠. 이이는 얼마나 똑똑했는지 아홉 번의 과거 시험에서 모두 다 수석으로 일 등으로 합격합니다. 그래서 구도장원공이라는 별명도 있어요. 구도장원공, 장원공. 아홉 번의 과거 시험에서 수석으로 합격했다. 자, 이 선생님은 성학집요라는 책을 남깁니다. 성리학의 중요한 내용을 총정리한 거예요. 자, 그럼 퇴계 이황은 성학십도, 율곡 이이는 성학집요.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쉬워요. 퇴계 이황이 성리학을 공부하는 열 가지 방법, 성학십도 열 가지 방법을 만들고 성학십도를 가지고 아주 집요하게 공부한 사람이 율곡 이이입니다. 그래서 성학집요라는 책을 남겼어요. 아래 그림을 보고 서로 관련된 내용을 연결해 보세요. 퇴계 이황, 도산서원, 율곡 이이, 자운서원, 오죽헌 하면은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 자, 그리고 자운서원의 율곡 이이는 집요하게 공부했죠. 성학집요. 오죽헌의 신사임당은 조충도, 나비, 벌, 그 다음에 어, 식물, 꽃그림, 그리고 도산서원, 퇴계 이황, 성리학의 열 가지 공부 방법, 성학십도. 자, 이렇게 어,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서원과 향약. 자, 서원에서 어, 제자를 교육하고, 그 다음에 어, 훌륭한 성리학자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서원. 그리고 향약을 만들어서 고향을 살기 좋게 만드는 사림파들의 어, 역할을, 사림파들이 한 일을 살펴봤습니다. 서원과 향약 마치겠습니다.